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일월 십삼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IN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김영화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월요일의 뉴스 리액터 신인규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인규입니다.
네, 저희 첫 번째 뉴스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윤석열 경호처의 무력 사용 지시.
네, 이러한 제보까지 나왔습니다.
네, 어제 한겨레 보도인데요. 지난 십일 일 토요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경호처 간부들과 오찬을 하면서 <clears throat> 수사기관의 이 차 체포영장 집행 시에 무력 사용을 검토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지침을 공유받은 경호처 사 급 이상의 간부들이 집단 반발했다라고 하는데요. 박종준 경호처장이 전격 사퇴하고 경찰에 자진 출석한 뒤로 경호처 내부에 좀 동요가 이어지는 양상입니다. 우선 경호처 내부의 증언이 이어지고 있는 게 대표적인데요. 민주당 윤건영 의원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윤 대통령이 십일 일뿐만 아니라 십이 일 어제도 경호처 간부들과 오찬을 가졌고 이 자리에서도 윤 대통령이 총은 안 되더라도 칼이라도 휴대해서 무조건 막으라고 지시를 했다라는 이 취지의 제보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어, 박종준 경호처장이 사퇴를 하면서 경호처 내부가 김건희 라인의 강경파로 바뀌었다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 윤건영 의원에 따르면은 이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이 무력 충돌도 불사하겠다는 강경 지시를 내렸다고 하면서 대테러과 직원을 동원해서 관저 주변 순찰을 지시했고 또 매스컴에 노출되게 순찰할 것 이런 것들을 좀 지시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김성훈 차장의 경우 경찰 출석도 세 차례 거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윤건영 의원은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 집중에 나와서 이 김성훈 차장이 관저에서 키우는 반려견들의 옷을 경호관들이 구입하게 했다든지 또 이 반려견들이 입는 옷에다가 관계기관의 마크를 새겨서 선물하기도 했다는 제보가 들어왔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 경호 업무와 무관한 일을 시켰다라는 건데 이 외에도 윤 대통령 내외 휴가 기간에 폭죽을 사오라고 시킨다거나 또 일종의 장기자랑까지 시켰다라는 제보가 이제 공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윤 대통령 측의 윤갑근 변호사는 가짜뉴스다, 근거 없는 허위사실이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조금 전 더팩트가 보도한 관저 내부 모습이 일부 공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 경호처 관계자로 보이는 사람이 케이 원 기관 단총을 지닌 채 경내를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네, 데이지님이 그래서 도대체 언제 체포하는 거냐 이렇게 답답함을 표출해주고 계시는데요. 어, 체포가 장기화되고 있다 보니까 그 굉장히 다양한 증언들이 경호처를 통해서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건 무력 사용 검토하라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지금 윤석열 내란 수괴 피의자죠. 현직 대통령이긴 합니다만은 이 내란 수괴 피의자에 대한 체포가 너무 늦어지고 장기화되면서 뭐 여론이 좀 꿈틀거린다든지 아니면 또 많은 분들께서 마음에 좀 지치시는 것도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런 가운데 지금 윤석열 측에서 경호처 직원들을 데려다가 인계철선식으로, 그러니까 사람을 도구화해서 공권력의 집행을 막는 것도 뭐 특수공무집행 방해나 직권남용의 범죄에 해당하는 기가 찰 노릇입니다만은 이번에 나온 보도는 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무슨 뭐 칼을 휘둘러라 내지는 어떤 뭐 사람을 살상할 수 있는 그 행위를 갖다가 사실상 살인행위를 교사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 무기에 대해 가지고 지참하면서 살인행위를 예비하거나 예비 음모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법률적 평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정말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범죄는 정말 주, 대형 범죄입니다만은 공권력을 동원해서 본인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국가기관을 살인 행위의 교사로서 내모는 것이 도대체 이게 과연 이걸 이 시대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정말 참 기가 찰 노릇입니다.
아. 음. 음. 네, 이제 게다가 크님께서는 반려견 옷의 경호 마크를 아, 요즘 사기업에서도 그렇게 하면 노동청에 신고한다라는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윤건영 의원의 제보 내용을 두고도 굉장히 좀 충격이 이어지고 있는데 경호처 폐지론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경호처가 그동안의 역사성을 가지고 대통령들을 경호해왔던 상당히 좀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했던 그런 국가 조직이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번에 경호처가 너무 많은 좀 실망을 안겨드린 것도 사실입니다만은 그렇다고 우리가 뭐 대통령 다음에 이제 탄핵 이후에 또 정상적인 선출을 통해서 대통령을 맞이할 텐데 또 경호처를 그렇다고 다른 식으로 대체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제도의 문제보다는 사람의 문제로 저는 인식하는 것이 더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그 경호처 안에 있는 이 충성파, 그 맹종파들 있지 않습니까?
음,
뭐 김건희에게 맹종을 했든 윤석열에게 맹종을 했든지 간에 이 김성훈 차장을 중심으로 했던 경호처 내 하나회, 이 충성 맹종파에 대해 가지고는 저는 엄벌에 처함으로써 경호처도 다시 한번 좀 재생되는 좀 그런 기회를 좀 삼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비비에스 신인규 아침저널님께서 신앵커님 응원 왔습니다. 저희 앵커님 화이팅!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기도 하셨네요.
어, 갑자기 생기가 돕니다.
그래서 예, 아침에 굉장히 분투하고 계시는 상황인데요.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후에도 화이팅을 외치면서 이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경호처 내부 동요한다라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죠.
음.
네, 실제로 지난 십일 일 경호처 내부 게시판에 이 수사기관의 체포영장 집행은 공무상 정당행위인데 이에 대해서 물리력을 행사하는 거는 공무집행 방해다라는 내용으로 에이포 용지 세 쪽에 달하는 이 게시글이 올라왔는데 곧 삭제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 역시 김성훈 차장의 지시였다고 하는데 내부 반발이 잇따르자 십이 일인 어제 원상복구가 되었다고 하고요. 또 판사 출신인 차성안 교수는 경호처 직원들을 사-, 대상으로 무료 변론을 해주겠다면서 부당한 지시는 거부해도 거-, 처벌받지 않는다라고 이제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부당한 지시를 거부해도 처벌받지 않는다. 이런 말을 계속 알려드리는 게 중요한 것 같긴 한데요. 또 개개인으로서 굉장한 부담일 것 같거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아니 왜 내란수괴 피의자 윤석열 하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이 이런 고통을 왜 겪어야 되는지 정말 근본적인 물음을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고, 지금 경호처 직원들이 두 갈래 길에 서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상관에 대한 부당한 명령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항명죄를 걱정을 할 것이고요.
예.
명을 이행해야 되니까요. 또 한편으로는 적법한 법원의 영장의 집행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건 특수공무집행 방해가 백 퍼센트 이거는 해당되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가도 지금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아까 윤석열 피의자의 그 무슨 뭐 흉기를 써서 살상해라 이것까지 가지 않더라도 지금 너무 난처한 상황 속에 그 직원들을 밀어넣고 있는 거거든요.
음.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전 이번에 박정훈 대령의 일 심 무죄 판결로부터 우리가 교훈을 삼을 필요가 있다.
음.
결과적으로 무리하고 부당한 지시를 했을 때 그 부당한 지시에 따르지 않는 것이 그것이 경호처 직원들의 사명이고 오히려 그것이 법률적으로도 훨씬 더 안전하다. 그래서 저는 그 박정훈 대령의 일 심 무죄 판결을 꼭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경호처 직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사병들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따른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공직자다. 저는 그 사명의식에 충실해 주기를 부탁하고 싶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판결인데 박정훈 대령 일 심 무죄요. 그리고 또 군검찰이 항소했다. 이런 소식도 있더라고요. 자, 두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보죠.
경찰 얼굴 공개하라는 윤석열 측.
네, 윤갑근 변호사 주장이죠.
네, 윤갑근 변호사가 이 체포 영장을 집행할 때 경찰이 신분증을 제시하고 얼굴을 공개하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어, 폭도들이 경찰관을 가장해서 국가 기밀시설에 자-, 침입하는 것을 막기 위한 꼭 필요한 조치라고 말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경찰이 형사기동대 그리고 마약 수-, 범죄수사대를 동원하는 것에 대해서도 경찰의 기본적인 책무를 망각한 국민 배신행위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내일부터 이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일 차 변론기일이 시작이 되는데요. 윤갑근 변호사는 신변 안전이 우려된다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출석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이제 윤 대통령이 수사를 거부하면서 칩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또 미국 엘에이에서 있었던 산불과 관련해서 에스엔에스에 메시지를 올린 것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미국은 소중한 동맹이라면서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하고 교민 피해를 막는데 이 최선을 다해주길 당부드린다, 이런 글을 또 올렸습니다.
네, 체포영장 집행은 거부하고 에스엔에스에 글은 쓰고 있거든요. 이 글은 왜 썼다고 보십니까?
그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또 페이스북 글을 썼다가 이번에 한 두 번째로 기억은 되는데요.
예.
이제 자기 존재감을 자꾸 드러내는 거죠.
음.
결국에는 그 지금 관저 앞에서 시위하는 분들, 뭐 그분들한테 편지도 쓰고요. 또 페이스북 글도 올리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한 건데 결국 대통령의 권한이 정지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그 탄핵의 무거움을 인식하지 못한 거 아니냐.
음.
국회로부터 국민을 대신해서 우리 국회가 대통령을 지금 파면에 요청해 달라는 지금 탄핵 소추를 의결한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도 전혀 반성하지 못하고 전혀 깨달음이 없이 저런 식으로 본인의 이 상황을 정치적으로 극복해 보겠다라는 아주 하책을 쓰는 게 참 가소롭다라는 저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저런 식으로 지금 뭐 미국의 산불까지 관심을 가질 정도로 그렇게 여유로운가 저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지금 관저 앞에 경호처 버스들을 갖다가 아주 흉물스럽게 세워놨거든요. 이게 대한민국의 국격에 맞습니까?
예.
지금 미국 엘에이를 걱정할 때가 아니라 대한민국 서울의 한남동에 정말 대한민국 국격의 상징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망가뜨리고 있으면서 산불 걱정하는 것은 그 엘에이 산림청에 가서 잘 끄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까지 걱정하는 것이 얼마나 한심하냐라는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세 번째 뉴스 넘어가 보죠.
윤석열 감싸기 앞장서는 인권위.
네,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죠.
네, 국가인권위가 윤 대통령의 방어권 보장을 골자로 하는 안건을 상정하면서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 철회안도 이 안건에 담겨 있는데요. 지난 십 일 김용원 상임위원이 이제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인권 침해범도 인권이 있다. 계엄 수사에서도 대통령 인권이 보장되어야 한다라고 하면서 어, 차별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어, 근데 사실 김용원 의원 앞서 이 십이 삼 내란 사태를 두고 어, 총기 발사 사례나 뭐 사망 사례가 없고 또 기물 파손 정도도 경미한 수준이라고 평가를 한 바가 있는데 당시에 어떤 인권 침해 문제에 대한 직권조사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면서 대통령 인권만 챙기는 거냐, 정치적인 중립성을 인권위가 잃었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인권위 과장들을 포함해서 사실 내외부적으로 지금 반발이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 세 시 인권위 전원위원회에서 상정이 될 예정이었는데 현재 인, 시민단체 인권, 아, 시민단체 활동가와 또 인권위 직원들의 항의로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또 조금 전 나온 보도를 보면 계엄 당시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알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단전단수를 언론사에도 하라라는 지시가 있었다라는 내용이죠.
네, 일부 인권위원들의 주장과 달리 계엄의 전모가 계속 드러나는 상황입니다. 허석곤 소방청장이 오늘 국회 행안위에 출석을 해서 십이월 삼일 밤 열 시 삼십칠 분쯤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으로부터 전화를 받아서 경향신문과 한겨레신문, 엠비씨 등에 대해서 경찰에서 요청이 오면 협조하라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하면서 여기에는 단전 당, 단수 뉘앙스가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이 정권의 비판적인 진보 언론을 향해서 이 단전 단수 조치까지 준비했다라는 것이라서 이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이 조선일보가 들어갔느냐라는 이 야당 의원 질문에는 기억이 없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네, 이야기 먼저 짚어야 될 것 같은데요. 한겨레 경향 엠비씨 단전단수 조치의 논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 이게 지금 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이 불법계엄을 선포하면서 사실 내란죄를 저지른 건데 그 내란죄의 정도가 상당히 심각했구나.
음.
예를 들면 뭐 국회의원들 끌어내는 거 뭐 이런 것도 너무 충격적이지만은 지금 보시면은 언론사에 대해 가지고도 단전단수를 조치한다. 그러니까 결국 언론의 자유를 완전히 그냥 말살시키겠다라는 사실상 독재를 꿈꿨다라는 것이 음. 또 여기서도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윤석열 일당들이 얼마나 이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파괴하기 위해서 아주 꼼꼼하게 준비를 했는가, 그 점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너무 참담한 장면입니다.
네, 그리고 인권위도 사실 윤석열 정부 내내 굉장한 비판에 있었는데요. 지금 갑자기 적극적으로 윤석열, 피의자 윤석열에 대해서 이렇게 나서거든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이 상황에서 참 헌법을 수호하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얼마나 분노스럽습니까? 국가기관이 지금 경호처가 대통령의 사병으로 전락했고요. 그동안에도 무슨 뭐 권익위, 방통위, 위자 들어간 거 다 망가졌어요.
음.
근데 이제 인권위까지 파괴하고 망가뜨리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인권위라는 것이 우리가 역사를 통틀어 올 때 이게 디제이 정부 때 처음 생긴 기관입니다만은 피를 흘리면서 우리가 지켜온 게 인권이거든요. 근데 지금 국민들을 향해서 총뿌리를 겨누었던 사람이 인권을 운운하면서 인권위를 동원한다는 게 정말 기가 찰 노릇이고, 방어권 운운하는데요. 수사 과정에서의 형법상 방어권, 그리고 이건 헌법상의 기본권으로서 인정되는 겁니다. 근데 형, 헌법상의 기본권이라고 하는 이 방어권은 수사 절차의 진행을 전제로 부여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윤석열 피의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수사를 방해하고 헌법을 파괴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서 방어권을 운운한다는 게 얼마나 논리 모순적이냐. 수사는 받지 않으면서 내 방어권이 침해됐으니까 인권위가 도와줘. 딱 이거 아닙니까? 정말 한심하고요. 또 하나는 지금 뭐 차별을 얘기를 하는데 경호처까지 동원하는 그 강자인 대통령이 약자, 차별 운운하는 게 얼마나 실제 차별받는 사람들 입장에서 얼마나 이게 가소로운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음.
정말 본인들을 성역화해놓고 특수계급을 창설해놓고서는 우리들은 약자야, 우린 차별받고 있어 라는 이런 한심한 태도가 얼마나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염장을 지르는 것인지 뭐 깨달으라는 말은 어차피 못 깨닫기 때문에 아깝습니다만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음.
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몽쉘 통통님께서 관저 단전 단수하자. 그리고 크님께서는 관저에 단주만 해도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계십니다.
그 단주라는 건 소극적 방법이고 적극적 방법으로 술 냄새와 수육 냄새 이런 걸 풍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걸어 나오게.
참 이런 이야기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는 게 진짜 참 웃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적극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네 번째 뉴스도 사실 굉장히 답답합니다.
네, 백골단 이름 유지하겠다는 극우단체.
예, 지난주에 김민전 의원이 국회에서 기자회견 주선하면서 논란이 됐던 그 단체입니다.
네, 윤 대통령 관저 인근에서 이 관저 사수 시위를 벌였던 극우 단체인데요. 논란이 커지자 김민전 의원은 어, 이때 진행된 기자회견을 철회하기로 결정했다면서 정확한 정보와 배경을 파악하지 못한 채 기자회견을 주선한 것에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이 좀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대선 캠프에 들어오려고 할 때부터 부정선거론자였다면서 이런 분들은 들이면 안 된다고 계속 반대했었다라고 이 씨비에스 라디오에서 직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논란이 된 해당 단체도 원래 백골단이 명칭을 변경하겠다라는 변경을 검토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이 반공청년단의 김정현 단장이 글을 올려서 어, 백골의 정신은 감추고 부끄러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자랑스러워하고 계승해야 될 것이 더 많다는 것이 결론이라면서 이 이름을 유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백골단의 정신을 계승하겠다라는 점을 분명히 밝힌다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이런 이제 단체를 이제 국회에 소개를 시켜준 이제 김민전 의원에 대한 당의 어떤 대처를 두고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김 의원이 기자회견 주선, 주선을 한 것은 적절하지 못했지만 본인의 실수를 인정하기 때문에 징계 사유는 인, 아, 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예, 국민의힘이 사실상 윤 대통령 지키기에 나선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 이호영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오늘 국회 행안위에 나와서 국민의힘과 백골단 등이 이 체포영장 집행 저지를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 이 현행범으로 법적 조치도 하겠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아, 백골단까지 나온 상황에서의 이 극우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심각해 보이는데요. 근데 국민의힘의 대응은 좀 굉장히 거기에 소극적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 장면을 보면 정말 인간성의 상실 아닌가 싶습니다.
음,
우리가 살인을 미화하고 내란을 찬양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 백골이 좋다 그러잖아요. 딱 그 상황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저런 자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나라에 존재하는 건 뭐 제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있으니까. 근데 국민의힘은 공당 아닙니까?
음,
국고보조금 들어가잖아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제이 당을 차지하고 있는 이 공당이 아무런 사리분별도 못하면서 저런 지금 뭐 백골인지 뭐 백골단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런 자들을 국회까지 불러들여서 권위를 부여해주는 모습. 정말 국민들 앞에 얼마만큼 더 망가져야 이 당이 정신을 차릴 수 있을까. 너무나도 참 마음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김민전 의원 저, 저분은요. 저 국어 실력이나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철회라는 거는 본인이 하려다가 안 하고서 철회를 해야 철회지 다 해놓고서 무슨 철회입니까?
음.
아니, 국어가 일단 안 되니까 정말 참 대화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제 그런데 이러한 퇴행적인 현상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나온 이제 지표들을 보면 국민의힘 지지율이 상승하는 모양새이거든요. 이건 어떻게 신인규 변호사님 분석하십니까?
그 부분은요, 사실 뭐 민주당에 대한 전략적인 뭐 비판 내지는 중도층이 좀 강성 발언들 때문에 마음을 돌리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본질은 그게 아니라고 저는 보고요.
음. 음. 음.
지금 정당 지지율이 붙는 부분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전제하고 우리가 이제 대선으로 나아간다고 전제했을 때는 사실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 박근혜 탄핵 때도 보시면 문재인 대통령과 물론 안철수라는 호남 기반의 중도 성향의 정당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사실 그때도 거의 뭐 오 대 오로 붙어서 이 소위 말한 탄핵 세력들이 좀 분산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좀 여유 있게 대선을 가져간 경험이 있는 거거든요.
아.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윤석열을 버리고 그 이후에 미래 권력을 향한 이 보수의 몸부림이라고 할까요?
음.
이거는 탄핵 때도, 박근혜 탄핵 때도 있었던 현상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니다.
음.
다만 이제 민주당이 조금 더 잘할 수 있다면은 더 압도적으로 이기겠죠.
음.
그래서 저는 이 내란이라는 상황을 수습하고 정리하지 않고서는 국민의힘 쪽에서 뭐 지금 살짝 고무됐다고는 하는데 거의 그냥 고무호스 수준인 겁니다.
음. 음.
뭘 고무되기에는 뭘 고무됩니까? 그래서 정말 어처구니가 없고 내란부터 정리해야지, 내란 정리 안 하고서는 이 지지율에 대해서 고무돼봤자 저는 매우 좀 공허할 것이고 허탈할 것이다.
음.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내란 상황이 워낙 지금 엄중하게 돌아가고 있지만 또 정치권에서는 여기는 왜 이런 내용이 벌어졌지? 라고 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오늘 골라오신 원샷 원킬 이야기도 좀 간단하게 해보죠.
예, 오늘은 사실 이제 어제부터 이어진 흐름으로 봐야 되는데요. 이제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가 이제 어제는 기자회견을 해서 했고, 또 오늘은 이제 최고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최고위원들 간에 또 완전한 그 고성이 있어서 이게 이제 내용이 아니라 이제는 개혁신당 내부의 내전으로 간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쭉 한번 살펴봤는데 이게 무슨 뭐 정치적으로 봉합이 되고 뭐 차후에 어떠한 길을 연다, 이게 불가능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아마 이제 소송전으로 갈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발단은 이준석 당시 이제 당의 전 대표면서 대주주인 상당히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이준석 의원이 김철근 사무총장을 이제 해임하지 말아라 이러면서 사실 김철근 인사를 놓고 이 허은아 대표와의 충돌이 있었던 거거든요.
소송까지요? 음.
근데 허은아 대표 입장에서는 당대표로 선출은 됐는데 사무총장조차 본인이 임명하지 못하면서 왜 지지율 낮냐는 이런 비판을 받으면 굉장히 또 억울한 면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당은 이준석 사당화, 그리고 이준석 의원의 사당화 속에서 허은아 대표를 지금은 쫓아내고자 하는 이런 단계까지 왔기 때문에 이준석 의원이 뭐 대선 준비한다라고 이야기는 많이 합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이 지금의 이준석 의원 안에 보인다라는 비판과 동시에 대선에 나가겠다면서 집안 관리부터 못하는데 어떻게 더 큰 책임을 원할 수 있겠느냐.
음. 아.
대선을 운운할 게 아니라 당내 질서, 당내 관리부터 하라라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갈등에서는 누가 이기더라도 전 이준석 의원이 가장 큰 피해자가 될 것이다.
아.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가 이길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허은아 대표가 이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게 당헌 당규가 상당히 부실하고 당헌 당규가 부실한 상황에서 지금 상당히 이준석 의원을 대리한 뭐 천하람 원내대표라든지 최고위원들이 무리수를 많이 던졌거든요.
오. 예.
거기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간다고 하면요.
음.
뭐 시간도 많이 걸리겠습니다만은 사실 옥새 들고 있고 또 절차 위반을 짚어낼 수 있는 허은아 대표 쪽에서 상당히 좀 유리한 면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뭐 소송으로 저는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는데 현재로서는 허은아 대표가 홈 경기를 하는 것이고 이준석 의원이 어웨이 경기를 하는 거 아니냐.
아. 음.
홈팀이 유리하거든요.
아.
예, 전 허은아 대표가 살짝 유리하다고 봅니다.
네, 관련된 소식도 계속 짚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일 부 마치기 전에 광고 안내하겠습니다. 무조건 써야 하는 인터넷, 휴대폰, 정수기 렌탈. 의외로 매월 나가는 요금 부담스러우시죠? 여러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인터넷 비교원에서 준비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에 최대 사십팔만 원, 인터넷 가입 동시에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삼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에 최대 삼십만 원, 무료 총 백팔만 원의 혜택을 삼 년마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현금 사은품 혜택 원하지 않는 분들에게는요, 무려 오십오 인치 삼성티비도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일육칠공 이오칠일로 상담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십시오. 시사IN 유튜브 채널 시청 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가입하시면요, 현금 비밀 혜택과 함께 일본, 대만, 베트남, 필리핀, 태국 여행 시에 해외 로밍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한 유심사의 이심 쿠폰도 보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새 이벤트 혜택 더 드리고 있다니까요, 놓치지 마십시오. 자, 일월 십삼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고요. 저는 잠시 후에 박지원 의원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